금주의 한컷 나눔 뉴스입니다. 유튜버이자 웹소설 작가로 활동하는 이비인후과 전문의 이낙준이 보호대상 아동을 대상으로 재능기부 강연을 가졌는데요. 강원 원주 아동센터에서 열린 강연은 어쩌다 보니 직업이 세 개라는 주제로 유튜버, 작가, 의사로 활동하는 경험 등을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 전달했습니다. 특히 아동들은 의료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와 드라마 원작, 중증 외상센터 집필 등에 큰 관심을 보였는데요. 이번 강연을 시작으로 앞으로 단순한 기부에 그치지 않고 아동을 위한 소통의 장을 펼쳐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한국자산관리공사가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에 지난해 제작한 어린이, 인문, 교양 등 도서 사십 권과 공익광고 화면 해설 콘텐츠 오 종을 전달했습니다. 이는 시각장애인의 독서 문화 참여를 넓히고 일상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공익광고 콘텐츠 접근성까지 나눔의 의미를 강화한 성과인데요. 특히 이번에 선보이는 공익광고 콘텐츠는 사회적 약자 배려와 중독 예방 캠페인 등 사회적 가치를 담고 있어 시각장애인의 정보 접근성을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가수 이찬원이 오 년째 후원하고 있는 한국소아암재단은 보건복지부에 등록된 비영리 법인입니다. 소아암, 백혈병, 희귀 난치성 질환 아동을 위한 치료비 지원과 정서 지원 프로그램, 헌혈 캠페인 등 다양한 복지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요. 이찬원의 누적 기부금은 총 육천구백팔십칠만 원으로 지속적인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번 기부금은 환아들의 긴급 치료비 지원에 사용될 예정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나눔의 손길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. 정부와 지자체, 기업과 시민이 전하는 따뜻한 손길을 알리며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.